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남재개발 급매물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성남재개발 뉴타운입니다. 오늘은 2025년 12월 9일 화요일 현재 시간 오전 9시 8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성남재개발 신흥 1구역 더팰리센트의 피가 합리적인 단독주택이 현금 5억 4천만 원으로 투자가 가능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신흥 1구역은 사업시행 인가를 기다리고 있고요. 고도제한 완화된 부분이 설계에 반영될 겁니다. 2033년에 입주 예정입니다. 이날 제가 그제 포스팅했는데 어제 바빠서 방송을 못했네요. 하여튼 그제 기준으로 아침에 마북천에서 조류를 발견했습니다. 예, 오리인가요? 조류를 발견했고, 또 며칠 전에는 제법 멋있는 하얀 조류를 또 발견했습니다. 이 마북천이 10여 년 전만 해도 천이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하수구 같은 곳이었는데 깨끗하게 관리가 되니까 조류들이 놀고 있습니다. 생명이라는 건 참 신기한 것 같습니다. 제가 사무실을 이전해 놓고 100일 동안 출근을 거의 안 했더니 이 식물이 이 아래 잔해처럼 다 죽어갔는데 이제 두 달째 매일 물을 줬더니 푸릇푸릇합니다. 그래서 100일 동안 은둔 생활을 했던 저도 지금은 매일매일 하루 10,000보 이상씩 걷고 있어서 상당히 활력이 넘칩니다. 세상 만사가 마음먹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 성남재개발 신흥 1구역 급매물 정리해봤습니다. 오랜만에 드디어 신흥 1구역은 제가 페이스를 따라잡았습니다. 딱 봤더니 1번 매물하고 4번 매물이 일단 5억대 투자가 가능해서 눈에 들어오고요. 1번, 4번, 5번 정도가 5억대 투자가 가능한 매물 3개밖에 없네요. 예, 6번 매물 4억대 투자가 가능했는데 거래가 완료됐다고 하고요.
1번 매물은 조금 사이즈가 작다고 할 수도 있나요? 그렇다고 보면 이제 4번 매물이 프리미엄도 2억 800만 원, 뭐 초급매는 아니지만은 합리적이네요. 급매가고 보증금 실하게 들어있어서 5억 4천만 원에 투자할 수 있는 2층 집이네요. 이성적인 매물이 하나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직 급매물이다, 혹은 초급매물이다 하려면 공시가의 2.5배 아래에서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1+1 매물도 3건이 여기도 또 있죠. 제가 표를 완성을 못한 거네요. 예. 여기 104 플러스 59가 있으니까 여기에 하나 더 추가를 할 수 있었는데요. 나중에 추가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12월 벌써 지나갔네요. 12월 첫 주말 추천 매물, 대지가 19.5평, 건물 22.7평, 매도 희망가 7억 3천만 원인데 이는 개별주택 공시가격 2억 8천만 원에 2.61배, 2.5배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급매물입니다. 추정피 2억 초반, 2억 800만 원요. 그래서 이 물건으로는 2033년 더팰리센트 전용 84제곱미터 입주 추정원가가 10억 3,600만 원, 거의 제가 제시했던 평균선 10억 5천만 원 정도. 임대차 보증금 실하게 1억 9천만 원 들어있어서 현금 5억 4천만 원으로 투자가 가능합니다. 금년도 개별주택 가격 2억 8천만 원, 금년도 개별 공시지가 되게 높아요. 371만 8천 원. 예, 평균보다 10% 이상 높은 곳이네요. 디테일 보겠습니다. 신흥 1구역에 6700번지 되어 있고요. 지상 2층입니다. 지상 2층 다가구주택, 다가구주택. 매도가격 7억 3천만 원은 평당 3,741만 원에 보증금 1억 9천만 원을 제하면 현금 5억 4천만 원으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금년도 개별주택가격 2억 8천만 원과 금년도 개별공시지가 상당히 높은 제곱미터당 371만 8천 원을 감안했을 때 내년에 있을 감정평가 5억 2,200으로 추정되고요. 그렇다면 이 물건을 7억 3천만 원에 구입을 하신다면 초기 프리미엄 2억 800만 원의 합리적인 프리미엄을 지불하고 이 물건을 확보할 수 있겠습니다. 이 물건으로 무엇을 할 것인가? 전용 84제곱미터 아파트와 바꿔달라 했더니 두꺼비님이 그럼 분담금이 3억 600이라고 답을 해주셨고요. 여기에 사인을 하면은 매입가 7억 3천과 분담금 3억 600을 더해서 총 10억 3,600만 원으로 2033년인데요. 여기 또 오타가 있네요. 2033년 입주가 예상되는 더팰리센트 전용 84제곱미터를 확보하게 되어 향후 8년간 약 6억 6,400만 원의 수익이 기대되는 그러한 투자 물건이 되겠습니다. 세 줄 요약. 예. 총투자 10억 3,600만 원, 7억 3천만 원에 구입해서 분담금 3억 600. 2033년에 더팰리센트 84제곱미터 아파트를 획득했을 때 예상 시세가 17억이니까 8년간 6억 6,400의 총수익이 기대된다는 뉴타운 피셜입니다. 급매물이 아닌 매물 쉽게 거르는 법 몇 번 말씀드렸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단독 다가구 주택은 개별주택 공시가격의 1.9를 곱한 금액을 현 시점의 개략적인 감정평가액으로 볼 수 있습니다. 공동주택 마찬가지로 공동주택 공시가격에 1.5배를 해놓고 그 금액이 현 시점의 개략적인 감정평가액으로 보시고, 이 금액을 넘게 사달라고 하면은 그 넘는 금액을 현 시점에 요구하는 P로 보시면 되고, 그 요구하는 P를 현재 지불해야 되는지 그런 합당한 이유인지 시간을 들여서 따져봐야 됩니다. 참고로 현재 수진 1구역은 감정평가액 대비 P가 2억에서 2억 5천만 원에서 3억 정도 사이인데요. 감정평가 통보액이 대체로 감정평가 우리가 하는 예상액보다 10% 낮은 수준으로 나왔기 때문에 수진 1구역은 실질적으로는 P가 2억에서 2억 5천만 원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신흥 1, 신흥 3, 태평 3 등의 물건들이 P가 이보다 높을 수는 없는 거지요. 예, 상식적으로. 그래서 그런 부분 잘 따져보시고요. 또 각종 뭐 블로그나 뭐 등의 낚시성 문구를 강조하는 물건들 막 웬만하면 다 막차래요. 막차가 몇 번을 오는지 모르겠어요. 마지막 또 뭐 어느 동네 빌라는 다 마이너스래요. 예, 계산이 잘못된 거겠죠. 붙은 매물들은 꺼진 물도 한 번 더 보시고 판단하시길 권유드립니다. 요즘 말로 눈 맞는 일이 없으시길 바랍니다. 신흥 1구역은 수진 1구역에 비해 거래가 그다지 활발하지 않아서 현재 보면 추정 프리미엄이 2억 부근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시행인가 눈앞에 두고 있기 때문에 눈여겨보기는 해야죠. 신흥 1구역은 3월에 거래가 반짝했을 뿐 수진 1구역으로 아직 모든 시선이 집중되고 있기 때문에 투자해볼 만하겠죠. 아직도 전고점에 비해서 20% 이상 낮은 수준의 거래가 되고 있는 신흥 1구역입니다. 차트 한번 자세히 보시고요. 신흥 1구역 더팰리센트, 예, 여기 평형별로 있는데 74 이상이 1759, 74 이상이 1759, 1900세대 정도네요. 1900세대 정도. 2020년 12월에 구역 지정되었고요. 2022년 11월에 시공사가 선정되었습니다. 시공단은 더팰리센트 사업단, GS건설, DLENC, 코오롱 글로벌의 컨소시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년 12월에 사업 시행인가 예상되고요. 그렇다면 내년 12월에 관리처분에서 2027년에 이주 시작, 2028년 철거 완료한다면 2029년에 일반 분양에서 2033년에 입주가 추정됩니다. 신축 4,006여 세대고요. 권리자 2,200여 명으로 추산됩니다. 성남재개발 신흥 1구역 더팰리센트 조감도, 성남재개발 신흥 1구역 더팰리센트 사업단, GS건설, DLENC, 코오롱 글로벌, 성남재개발 신흥 1구역 더팰리센트 플러스 아이디어 등이 있습니다. 신흥 1구역 2025년에 실거래가 70건 이상 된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작년도 실거래, 재작년도 실거래 블로그에 들어오시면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2030 성남재개발은 성남재개발 스페셜리스트인 성남재개발 뉴타운 공인중개사무소와 함께 하시면 되겠고요. 성남재개발 스페셜리스트 뉴타운 공인중개사사무소 상담하러 오시는 길은 지하철 8호선 신흥역에 내려서 3번 출구에서 100m 지점 도보 1분에 올 수 있습니다. 신흥역 시네마타워 동편 출입구 옆 107호입니다. 무료 주차 1시간 반 가능합니다. 예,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